찾아봐. 마이산 귀. 내가 찾아볼게. 뭐라고 쳐야 돼?
응. 마이산 귀.
쥐?
응. 어떤 게 암 마이산 마이산 마이산에 대해서 서봉, 동봉. 서봉이 암, 암마, 암마이산이고 동봉이 맞, 자기야, 수마이산이 육백칠십팔 미터고 암마이산이 육백팔십오 미터니까 큰 거는 암마이산이 더 크네.
어.
제 말이 맞네.
응.
얘 말이 맞는 거야?
근데 어떤 게 수, 어떤 게 큰지 모르지.
그,
어떤 게 순마이산이고 어떤 게 암마이산.
뭐 먹을 거 없나?
응? 배고파? 좀만 기다려.
뭐 과자 같은 거.
아, 대기야. 그건 아니지.
자기야.
뭐, 뭔데? 알았어.
자기야.
도토리묵 나오니까 도토리묵 먹어. 좋아하잖아.
오늘 제대로 걸으려면 원래 걸어서 가야 되는, 끝까지 가야 돼.
거의 육백팔십일만, 일 미터고 육백팔십칠, 이 미터 차이 나도 이거 뭐, 알 수가 없다.
응, 할 수 없지.
어.
많을 수가 없어.
알지? 이렇게 눌러.
짜자자잔, 짠. 이게 산, 집에서 큰 고수인가? 어, 동순이 냄새 한번 맡아봐봐. 어떤지. 사장님이 냄새. 어때?
네, 좋네.
시원해서 맡아봐. 야, 마스크 쓰고 냄새를 어떻게 맡아?
개코야, 쟤.
네, 맡을 수 있어.
집에 직접 키운, 우리, 그러니까 약간 그런 고수 맛이 안 나, 냄새가 안 나네. 응? 나, 나까지 네 명이잖아. 아, 얘는 안 받아?
제일 뒤에? 아빠 저랑 아빠는 뒤에.
우리 뒤에 타자.
응. 촬영하려면 뒤에 타야지. 엄마, 우리 여기 탈 거예요?
어.
어, 저, 저 반대편으로 가서 타야지.
그냥 여기 탈.
어, 옆으로 가.
아빠 이거.
왕복으로 꺼내야지.
어, 왕복으로 해주자. 왜 안 되겠잖아, 촬영하려면. 뭐야?
여기 좀 봐봐. 동건아, 여기 봐봐. 간다.
아빠 카메라 떨어뜨리지 않게. 아빠 이거 여기 손 들어. 오케이.
자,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와,
우와.
이걸 걸어 올라간다 생각해봐. 우리 엄마.
옛날에는 없었어요, 아빠? 아빠 옛날에는
옛날에 이런 거 없었지. 아빠 옛날에는 걸어갈랐지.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아빠 그러면 어, 그 할아버지
뒤에가 재밌네.
뒤에가 재밌어.
동건아, 뒤에가 재밌어. 야, 손 놔. 손 놔도 돼. 손 놔. 안 무서워. 너 판타지, 판타질란디아도 갔잖아.
판타질랜드예요, 판타질랜드.
판타질란디아. 아, 근데 이거 그래도 힘이 좋은가 보다, 이 차가.
디피 제토가 뭐예요?
응? 대충.
벌레들이 몸에 달라붙지 말라고.
가자.
맞아.
좋아? 근데 반팔, 반팔 입고 동건이.
어? 무슨 반팔이요? 아니야. 아, 벌레 물릴까봐 내가 이렇게 반팔 입었지.
뭐? 엄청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얼마나 한 거야?
야, 저 사람들은 여기서 걸어온 거야. 보여?
저기 오백팔 계단이라고?
더 될걸?
오백팔십 계단?
응.
아까 계단 이름 써있던데?
저 앞에 있는 사람들은 저거를 저만큼 걸어온 거야.
우와.
너무 좋길래 저 저거 저 바지에 그쪽 말고
아빠, 여기 저기 있었어요.
야, 여기서 달리기 시작하면 터져.
네?
터진다고.
터진 가방이요?
여기 오르막길에서 달리기 시작을 해.
오르막길이었어.
동근이 힘 아껴놔. 저기, 저 봐봐. 계단 올라가야 돼. 올라갈 수 있겠어?
네.
애들도 올라가네.
아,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응.
이렇게가 뭔지?
요제도 갔다 왔다.
보다 높으네.
조심해.
아, 너무, 너무, 너무나 풀속으로 가지 마. 여기 길로 가.
요, 요, 요쪽에 떠 있는 게 삼백이십구 계단 올라왔다고.
아, 삼백이십구. 어.
아빠, 황금 빨리 가요.
저기 한국.
아빠의, 아빠의 배가 엄청 빠질 것이다. 이 배가.
동근이가 앞장서.
아유. 여기가 화학물도 있어.
아빠도 물 줘. 야, 소주병 뭐야.
그건데 몰라서. 물, 물 드세요.
자기가 이거 내려가잖아. 다시 열차 타려면 다시 올라와야 된다.
어, 알아. 깔고 있어.
가볼까?
응?
어.
화엄굴은 천연동굴이래.
어.
들어가, 들어가 보자.
아니야, 올라와. 온 김에.
어, 저 고소공포증 있는 애. 아니야.
계단인데 무슨 고동부치.
중이야.
동굴. 화엄굴. 아, 갑자기 시원해진다. 이게 끝이네.
끝이야 진짜. 이게 끝이야.
아니, 우리 여기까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 낚였어. 저기 가서 먹어, 앉아서.
아, 아빠 가질러. 너가 잡고 있어.
맛있어? 어때? 먹을만해?
응. 엄마 이번엔 초코 바닐라네.
세 번, 이 북 세 번 치라도 줄 서.
아빠도 주세요.
어, 아빠도, 아빠 여기 찍고 마지막에 칠게. 엄마도 줄 서. 자기 줄 서.
너가 이 등이었어.
자, 세 번 치는 거야. 자, 소원 빌고. 됐어. 이제 다음 동근이. 자, 소원 빌고 소원. 세게. 여기 살살 치냐?
난 아빠
대, 대규도 아빠 찍어줘야지.
빵 치면 완전
세 번을
음.
상황 옆에 서봐.
애들이 더 앞으로 와야 될 것 같지 않아?
응. 어, 봉오리가 약간 이렇게 보이는 게 좋네.
역고드름을 볼 수 있다고? 어떻게? 드라마 촬영지래.
엄마, 엄마 호랑이 왜 있어요? 엄마?
그게. 아.
어우, 네.
되게 가지 있어봐. 우리 없네? 또.
할게요.
응. 거봐. 소금 빌고. 가자. 어디로 가볼까?
여기 한번 올라가 보자. 엄마, 엄마, 이돌. 여기.
자, 와서 올려. 야, 그렇게 올리면 무너지지 않을까?
자, 엄마 올려. 잘했어. 이거?
그렇지, 엄마처럼 이렇게 밑에 받쳐야지.
엄마, 용. 엄마, 봤는데 용해. 어.
야, 힘들어?
아, 아파.
여기가 멋있다. 딱 앉아봐. 어, 홍구도 앉아. 멋지다. 딱 앉아. 엄마도 여기 딱 앉으라 그러고.
인절미네. 맛있겠다. 이거 인절미 맛있겠다. 응. 저 친구는. 맛보래, 맛보래. 응. 응. 응.